대전이랑 조합하면은 한 달에 한 팔, 구천 정도 나오고, 여기만 했을 땐 사천에서 사천오백이고, 지난번에 배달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십사만 원짜리 배달이 들어와요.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총 삼십오 개를 결제하셨는데 한 이십 명이 올 거를 제가 한 번에 배달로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곡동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지금 삼 분 안에 벌써 배달 하나 쳐내신 거네요. 와.
저희 삼 분 안에 끝내요. 본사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신메뉴 많이 나오고 디저트 나오고, 그리고 원가도 조금 낮춰져요. 많이 비싸지 않은 선에서. 그러면은 그만큼 점주님들도 많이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얼마만큼 내가 노력을 할 수 있느냐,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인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군산 나운점 감성커피 운영하고 있는 서른한 살 박안식입니다.
감성커피 운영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감성커피는 어떤 브랜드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저희 감성커피는 저가커피 브랜드고요. 다양한 디저트들이 있고 콜라보 메뉴들이 있어서 테이크아웃도 잘 나가고 배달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매장이에요.
아, 그러면 아메리카노 한 잔에 얼마예요?
천구백 원이에요.
제가 여기 촬영 오면서 보니까 아파트도 되게 많고 요식업 브랜드도 되게 많은데 여기에 매장을 내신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먹을 데가 많기 때문에 테이크아웃 손님들을 위해서 여기 매장을 냈고요. 두 번째는 아파트 단지가 엄청 많아요. 여기 세대랑 여기 세대만 해도 벌써 이천 세대고요. 저쪽에 한 오천 세대 넘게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배달에 특화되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배달을 조금 저희가 잘 하고 싶어가지고 오픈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권리금이라든지 보증금 월세는 어떻게 되나요?
권리금은 여기는 없는 곳이고요. 월세는 구십만 원, 그리고 보증금은 천만 원이에요.
이윤을 내실 때 월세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작용을 하잖아요. 조금 부담이 덜 하시긴 하겠네요. 음.
그런 부분 부담 덜하기 때문에 제가 일 호점 운영을 했는데 이 호점은 월세가 또 낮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는 배달 광고비라든지 테이크아웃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일 호점이 있다고 얘기하셨잖아요. 또 다른 데를 또 운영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대전에 송도점 운영하고 있어요.
두 개의 점포를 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러면 이전에도 계속 카페 관련 일을 하셨던 건가요?
네, 저는 M사에서 한 이 년 정도 매장 운영했었고요. 거기도 매장이 진짜 잘 됐어요. 거기는 바로 아파트 한 세대 앞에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는 완전히 테이크아웃 위주였고 신메뉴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음.
그거를 좀 강제 발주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메뉴들을 많이 테스트를 하는 느낌이고 테이크아웃이 많이 힘들었어요. 힘도 많이 들고 인건비도 많이 들고.
어, 방금 렌지 안에 넣은 건 어떤 거예요?
잘 나가는 소금빵,
지금은 뭘 만들고 계신 거예요?
호두과자 제조하고 있어요.
렌지에 한 번 놓고 오븐에 한 번 더 굽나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나가는 게 감성커피의 특징이에요.
어. 아.
하나 만드는데 약 오 분 정도 걸리고 다른 데에 비해서 소금빵 퀄리티가 좋고 바로 구워내가지고 하기 때문에 인기가 되게 좋아요.
네. 손님분들이 좀 많이 찾으시나요?
네, 많이 찾으세요. 그래서 엄청 쌓아놓, 한 열 개 넘게 쌓아놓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개 정도 지금 쌓아놓고 있어요.
아. 군산 나운점은 배달 주문이 많은 편인가요?
배달 주문 많은 편이고요. 지금 맛집 랭킹 오 등에 올라가 있을 만큼 인기가 많이 좋아요. 대전에서 하고 있는 만큼 그걸 가지고 군산에 접목시켰는데 많이들 좋아하셔가지고 장사도 괜찮게 되고, 마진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손님들한테 퀄리티 좋은 음식들을 제공하고 싶어가지고 배달팁 무료라든지 쿠폰이라든지 이런 걸 배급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어. 감성커피를 선택하신 이유가 퀄리티라든지 맛 때문에 선택하신 걸까요?
퀄리티 맛도 있지만 배달에 관한 특수성이 있었어요. 첫째는 디저트가 다양한 점이고요. 두 번째는 네스퀵이라든지 아침 햇살 등 콜라보 메뉴들이 많아가지고 재밌는 메뉴들이 많고 특징이 있는 메뉴들을 많이 찾아주세요, 사람들이. 그리고 이런 보틀 메뉴도 있고 저희 이번에 삼십이 온스짜리 큰 사이즈가 나왔는데 그것도 되게 많이 찾아주시고, 그리고 배달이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어.
디저트 포장지 같은 경우도 홀더라든지 이런 게 시즌마다 되게 많이 바뀌어요. 그런 점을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감성커피에서 콜라보하고 있는 브랜드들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네스퀵 하고 있고요, 제티 하고 있고, 초록매실, 아침 햇살, 바나나킥, 허주까지 총 여섯 개 하고 있네요.
예. 그러면 매달 신메뉴가 고정적으로 몇 개씩 나오는 걸까요?
네, 맞아요. 신메뉴들이 잘 나가요. 홍보를 많이 하는 편이고, 이게 킹메리카노라고 새로 나왔는데 전용 홀더까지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뚜껑에서 나가는데 인기가 많이 좋아요.
어.
솔직히 제가 제가 하다가 이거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 미룡동 가시죠?
아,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긴 테이크아웃 중심이니까 매출이 안 나온다고 반려가 났었는데 M사 일할 때부터 매장하면서 배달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
아, 네.
근데 배달하다 보니까 감성커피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꽤 잘하고 있어가지고 관심을 갖고 있다가 한번 이제 미팅을 했는데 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했는데 배달이 잘 됐어요. 근데 그때는 배달이 서서히 올라갔었고, 그러다가 이제 대전 동구에서 맛집 랭킹 일 등도 하고 지금도 잘 되고 있지만 그걸 가지고 지금 나운점에 와가지고 똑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이제
아, 데이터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오픈을 하셨으니까 이윤 창출이 좀 빠르셨던 거죠?
그쵸, 맞아요. M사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대신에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해줘요.
음.
그러면은 그만큼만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감성커피는 제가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배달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배달에 대해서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점주가 노력을 한 만큼 보상을 받는 구조예요.
어. 그러면 사실 배달료도 많이 오르게 되고 점주님들이 좀 가져가시는 수익이 좀 많이 떨어졌다 얘기들이 많잖아요.
많이 시키면 많이 시킬수록 제가 많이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예요. 감성커피가 보틀 메뉴도 있고 디저트도 다양하다 보니까 음료 두 잔에 디저트도 껴있고 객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음.
객단가가 올라가면 그만큼 제가 가져가는 이익이 많아지거든요. 수수료가 높다고 해도 괜찮아요. 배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아요. 제가 신경 써서 보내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테이크아웃보다는 좀 더 여유 있고 테이크아웃으로 열 명 오실 거를 배달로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아, 그러면 이게 배달이 많이 들어왔을 때 실제 영수증인 거예요?
네, 맞아요. 저희가 지난번에 배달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십사만 원짜리 배달이 들어와요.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총 삼십오 개를 결제하셨는데 한 이십 명이 올 거를 제가 한 번에 배달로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주문이 한 번씩 들어와요.
어, 계속.
이제 이런 주문들을 다 모아두는데, 왜냐면 제가 데이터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주문들이 테이크아웃으로 열 명 막 오면은 혼자서 못해요. 절대. 두 명이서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점주님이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혼자 하면은 그만큼 이익이 엄청 많이 가져가고.
그러면 매장 운영하시는데 인력 운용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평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침부터 여덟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하고요. 저녁 매니저가 따로 있어요. 저희는 열두 시까지 늦게까지 영업을 하기 때문에 여섯 시부터 열두 시 근무하는 매니저가 월화수목금 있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배달이 엄청 많아요. 확실히 여기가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그때는 아침 두 명, 저녁 두 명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아, 아,
꼭 이런 큰 것들이 들어와도 배달은 사십 분, 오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안에만 보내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인건비 절감이 되게 많이 돼요. 그래서 인건비 절감되는 부분을 다시 배달 광고에도 투자를 하고 그 배달 광고 투자가 매출로 이어지고 그런 선순환 구조를 제가 만들었어요.
음, 음.
월 매출은 어떻게 나오고 있을까요?
대전이랑 조합하면 한 달에 한 팔, 구천 정도 나오고 여기만 했던 사천에서 사천오백이고 테이크아웃은 성수기랑 비수기가 있잖아요. 배달은 그게 없어요. 제가 신경만 많이 쓰고 퀄리티 좋게 한다고 하면은 아마 그 매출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배달 들어온 건가요?
지금 배달 들어왔어요. 저희 메뉴가 나와있고 또 들어왔네요. 이렇게 옵션이 많아가지고 옵션을 잘 봐야 돼요. 이런 거 실수를 하면은 안 되거든요.
이 모든 걸 지금 혼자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많이 해봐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레시피를 다 외워야 돼요. 많이 해보면 저절로 외워져요. 처음에는 보면서 저도 많이 했지만 점주이다 보니까 제가 알려주고 하려면 외울 수밖에 없어요.
그...
카페 창업이 어렵긴 하죠. 어려운 만큼 그 안에서는 누군가는 돈을 벌어요.
근데 이제 점주님 감성커피를 통해서 만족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제가 잘하고 그리고 브랜드가 어느 정도 뒷받침되어 있으면 돈을 버는 구조예요. 지곡동 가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지금 카메라 킨지 한 삼 분 지났거든요. 삼 분 안에 벌써 배달 하나 쳐내신 거네요. 와.
저희 삼 분 안에 끝내요. 오 분 안에 다 끝내려고 많이 해요.
와.
빨리 보내야 고객님들은 그거를 좋아하세요.
맛집 랭킹 상승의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네, 주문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바로 배달이 오네요. 이런 리뷰가 되게 많아요. 홍도점도 그랬어요.
지금 만드시는 건 어떤 거예요?
감귤의 설렘 슬러시라고 잘 나가는 메뉴예요. 제주 감귤이 들어가거든요. 시원한데 새콤달콤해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그러면 점주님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원... 음.
제품들이 있는 이런 창고고요.
네.
많아가지고 창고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깔끔하게 <laughs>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감성커피가 콜라보 제품도 많고 재료 좋은 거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그 제품들에 대해서 본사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저희가 이런 아이스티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되게 많은데 이게 아이스티가 홍차 추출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달기보다는 홍차 이런 맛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다른 데랑 좀 달라요. 더 맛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쿠키 크럼이 제품 바뀌었어요.
아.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토네이도 제품에 들어가는 crumb 바뀌었는데 이걸로 바뀐 이유가 저희가 쿠키 프라페나 초코 쿠앤크 프라페가 잘 나가요. 그래서 이런 게 들어가니까 퀄리티가 좀 더 높아지고 그런 점들을 되게 제품들을 많이 바꾸고 리뉴얼해줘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셔요.
아. 이렇게 다 감성커피라고 써져 있어요. 이런 재료들은 본사에서 다 준비를 해주는 거죠.
본사에서 납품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은 뭐 만들고 계신 거예요?
바닐라 라떼 만들고 있어요.
아. 어, 지금 이거는 델리만주 아니에요?
네, 저희 이거 델리만주고 전자레인지로만 가볍게 돌려서 나가기 때문에 제조는 간단해요. 맛도 좋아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찾으세요.
네. 헉, 귀여워. 아 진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디자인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그것도 있고 호빵 봉투도 있고 델리만주 봉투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델리만주 봉투가 잠깐 없어서 호빵 봉투 썼지만 어쨌든 이렇게 봉투가 되게 다양해서 본 재미도 있고 그래서 깔끔해서 많이들 시키세요.
아. 뭐 감성커피 운영하신 지 좀 많이 되셨잖아요. 기억에 남는 손님이나 보람이 있었던 순간 있을까요?
저희 메뉴를 먹고 행복했다, 커피 수혈했다, 일찍 와서 너무 좋았다, 디저트 너무 맛있어요. 그런 게 저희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빨리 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제품도 본사에서 디저트 퀄리티 좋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느끼셔서 보람 느꼈던 것 같아요.
영상을 보고 계신 감성커피 예비 가맹점주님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본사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신메뉴 많이 나오고 디저트 나오고 그리고 원가도 조금 낮춰줘요. 많이 비싸지 않은 선에서 노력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만큼 점주님들도 많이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얼마만큼 내가 노력을 할 수 있느냐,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인 것 같아요.
아, 지금 감성커피 만족하시면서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이 호점 말고 삼 호점도 혹시 오픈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삼 호점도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에는 제가 테이크아웃이랑 배달 전문 매장을 했으니까 대전은 홀이 좀 큰데 군산에서도 한번 좀 홀이 큰 매장을 좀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정도로 촬영을 마무리하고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